안녕. 재밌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러고 출근해요.
의미가 있을까?
안녕하세요. Long time no see입니다. 저는 일주일의 휴가가 끝이 났고 이제 내일이면 다시 현실 현생 복귀인데, 저는 옛날에 우울증 비슷한 게 있어가지고
한번 무기력에 빠지거나 게으른 패턴이 생겨버리면 패턴을 벌떡 일어나서 깨고 나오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사실 저는 업종도 약간 비슷한 결이지만 바꾸고 싶은 생각도 있고 아직도 하고 싶은 게 너무 많고
운동도 해야 되고 진짜 다이어트도 해야 되고 건강도 챙겨야 되고 취미도 해야 되고 해야 될 게 너무너무 많은데.
안 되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그 상황을 그렇게 굴려버려야 될 것 같더라고요. 팔월 달부터는 일상을 일주일에 하나는 꼭 영상을 올린다. 그리고 패턴을 아예 그렇게 잡아가야 될 것 같아요. 말을 해야 그렇게 살겠죠? 화요일은 제가 이 주 전부터 시작한 게 있는데 보컬 수업을 다닙니다. 제가 이거는 막 노래를 잘하는 스킬을 알려주는 보컬이라기보다는 음, 성대 사용에 집중한 보컬 클래스예요. 그래서 제가 어느 부분이 부족한지를 알고 좀 그거를 깨서 좀 까랑까랑한 소리를 내게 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에 집중이 좀 되어 있는데요. 아, 성대결절도 잠깐 작지만, 그러니까 심하게는 아니지만 왔었고, 그래서 병원을 다니면서 한동안 이제 소리를 최대한 내지 않고 살았던 적도 있고, 내 목에 조금 더 무리가 안 가는 걸로 좀 더 건강하게 목을 잘 사용하고 싶은 마음에 일단은 시작을 했고요. 두 번째는 삼십 대가 되니까 어떻게 보면 저도 현실적인 타협을 한 부분이 꽤나 많아요. 저는 원래 하고 싶은 건 하자, 해봐, 젊었을 때 해 라는 어, 가치관을 가진 사람인데 그냥 하고 싶은 것만 쫓아갈 순 없더라고요. 본업 있죠? 본업을 막 만족하면서 만족감을 느끼고 자아 성취감을 느끼고 이런 게 지금 좀 부족한 상태라서 회사에 문제가 있다거나 해결해야 될 게 있다거나 라고 하면 집에 와서도 아무도 안 시키는데 주말 다 반납하고 일하고 너무 힘들고 지치니까 집에 와서 아무것도 못하고 자기 개발도 못하고 그냥 바로 쓰러져서 잠들고 이런 사람이라 가지고 이번에 회사를 옮기면서 그걸 좀 지양해야겠다, 좀 나도 내 스스로 가꾸는 시간을 가져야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내 삶을 좀 내가 즐거운 방향으로 좀 가꾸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기존에 좋아하고 좀 예전부터 꾸미기도 했던 내가 하고 싶은 거를 취미로 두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좋다라고 생각했던 게 노래를 막 잘하게 될 것 같아 이런 이제는 그런 것도 없고 뭔가 더 여기서 레벨업을 하고 싶어 이런 것도 저는 이제는 욕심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거를 하고 나왔을 때 이 삶이 너무 약간 재밌는 거예요. 오랜만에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끝나고 이제 신호등을 이제 기다리고 있었는데 저도 모르게 막 몸에 막 이러면서 <laughs> 발을 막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laughs> 되게 재밌네 이러면서 기다려서 스스로 스스로 보고서 되게 웃음이 났던 기억이 있어요. 그러니까 에너지를 일과 뭐 여가 시간, 취미, 개발 시간에 분산하는 게 되게 중요하구나라는 거를 깨달아서 좀 이렇게 하반기를 보내볼까 싶습니다. 운동이랑 노래 이 정도는 할 것 같고 더 어떤 거를 배우게 될지 공부를 하게 될지는 조금 차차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침 요가는 하지 못했어요. 써보신 분 있으신가요? 여러분, 저 이러고 출근해요. 사실은 아빠가 데려다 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차 안에서 화장하려고.
가장 큰 폭풍이었기에
진짜요?
그거 한 곡. 음역대가 높아서 그렇지.
진짜요?
그거 한 곡 음역대가 높아서 그렇지.
사랑한단 말로 날 가둬둔 채로 않다고 말해줘.
We are both thinking the same thing.
We were both thinking the same thing.
Did you 신고 the car accident you saw yesterday to the police?
Report.
Aha. Over into the lives of immigrant children?
또 출근합니다. 이렇게.
뭐냐가 언제 봤냐고 아주 고생했어.
제 영상에 안녕하세요. 안녕.
뭐 안녕.
여기.
<laughs> 나도 무슨 소리가.
오늘은 제가 어디를 가게요?
어, 그게 아주 큰 채널이 아니라면 크게 의미가 있을까? 우리는 지금 최대한 많은 사람들한테.
이번 정류장은 파인애플 모식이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케일이 제일 맛있었어요. 케일이, 케일 거부감 없으신 분들은 케일을 꼭 도전해 보십시오. 이 바리스타 롤스는 저희 아빠가 나가실 때 하나씩 챙겨 다니시는 걸 좋아해서 제가 눈에 보이면 사는 편인데 투 플러스 원을 자주 합니다. 안녕! <laughs> 꼭 찍어보고 싶었던 나혼산 view, 냉장고 view. 그래서 이걸 냉장고에 넣어놓습니다. 바리스타 롤스를. 자, 그러면 오늘의 짧고 굵고 너무 행복했던 주일 예배 날 끝. 이제 내일 출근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